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반떼 AD 모델 중고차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아반떼 에이디는 아반떼 모델 중에서도 가장 좀 많이 팔렸고 지금까지도 중고차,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이런 모델 많이 길거리에서 보셨을 거예요. 약 십오 년부터 십팔 년 판매됐던 아반떼 차량 중고차 시세입니다. 일단 아반떼 AD 같은 경우에는 일단 평균 중고차 가격은 약 천백십일만 원에 형성되어 있는데 이렇게 연식별로 이제 가격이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서 아반떼 엠디에 대해서 다뤘었는데 아반떼 엠디는 약 십삼 년에서 이천십 년식 모델로 거의 칠백만 원 안쪽에서 중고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차량인데 이 차량은 에이디가 되면은 가격이 조금 높아지죠. 어쨌거나 십오 년식은 약 천만 원 정도면 그래도 중고차로 구매하실 수 있고 십팔 년식 같은 경우에는 천백, 아, 천이백만 원 정도면 이제 중고차로 구매가 가능합니다. 외에도 이제 연식이 내려갈수록 이제 가격이 다운되긴 하지만 그 폭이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기 때문에 이왕 살 거면은 돈 조금 더 주고 조금 더 연식이 좋은 그런 걸 사는 게 어떤가 싶기도 하네요. 일단 평균적인 키로수는 한 사람들이 팔만 삼천 정도는 쓸 때 내놓는 매물들이 많은 걸로 보인다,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반떼 AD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모델별로 등급별로 또 가격대가 다르기 때문에 뭐 프리미엄이 붙었다 그러면 이제 천사백이십만 원까지 하는 그런 중고 매물도 있고요. 뭐 기본적으로 뭐 밸류 플러스, 프리미엄, 모던 뭐 이런 등급에 따라서도 가격이 좀 달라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키로수별로도 아무래도 가장 여기 가격을, 중고차 가격을 형성하는 게 키로수인데 평균적으로 한 팔만 킬로 탔다고 하니 보통 요 정도의 매물이 가장 많이 있을 거다라고 보이는데 육만 킬로 정도 탄 아반떼 에이디는 천백칠십일만 원 정도가 평균적인 중고 거래가고 구만 킬로 정도 탔다면 이제 천만 원 정도 초반대, 그리고 십만 도가 넘어가면 이때부터는 천만 원 아래로 가격이 다운된다. 뭐 이렇게 보시고 중고차 매물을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연료별로 네, 크게 인사이트는 없는 것 같고, 자, 여기 보시면은 이게 키로수인데요. 팔만 킬로대의 중고차 매물이 가장 많은데 팔만 킬로보다 더 많은 거리를 탔으면은 가격이 내려가고, 이렇게 또 좀 새거 같은 차량들은 거의 가격이 천육백만 원 이렇게 올라오는 매물도 있네요. 하지만 대부분은 한 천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사이에 중고차 가격이 형성되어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세부적으로는 이렇게 연식별로도 키로수별로도 더 상세하게 분석은 가능하지만 이건 또 보기 힘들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궁금한 부분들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.